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되게 가볍게 시작하는 컨텐츠였어. 시청자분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이게 갑자기 얘기하다가 궁금해가지고 나왔던 얘기인데 이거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좀 신기하고 재밌는 직업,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처음 알게 된 직업 뭐 그런 게 있으면은 좀 약간 나중에 시청자 투표를 통해 가지고 총 3분에게 배스킨 라빈스 화이트 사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직업이라고 생각했는데 대부분의 할인 혜택에서 제외되고 학생도 직원인도 아니고 졸업증서, 음악대학원, 대학원생, 석사과정 작곡 전공, 최대 오케스트라까지 작곡을 해봤다. 절대 음감이에요. 노래를 들으면 무슨 의미인지는 아는데 대충 색상 두드리면서 음 맞추라고 하면 오, 야, 이런 건 좀 되게 신기하네. 절대 음감?
본인입니다. 로아 직업 바드 맞습니다.
<laughs> 보건진료소장? 안녕하세요. 제 직업은 보건진료소장, 보건진료지 공무원입니다. 의료기관이 없는 곳에 설치된 보건진료소에 1인 근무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코로나로 선별진료소 파견 중에 직격탄입니다. <laughs> 많은 힘드신 거 하지만 선별진료소에서 화내지 말아주세요. 아이고 고생이 많으시네. 아니 1인 근무 그런 게 있구나. 어떻게 보면 학교로 치면은 그거네. 양호실? 현실에선 기레기인 내가 아니 잠깐만, 기자야? 아니 잠깐만. 아니, 나 영어에 약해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와, 방송사에서 일하고 있는 기자입니다. <laughs> 현실에서는 열심히 현장 뛰며 기레기가 되지 않게 취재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본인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여태 했던 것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는? 잠시만, 야! 이런 거 적으면 어떡? 인증할 게 딱히. 아무튼 대학교에서 학생들 법학할. 오! 우와! 뭐야! 진짜요? 아니 입학하신다고?
1570 인파 키우고 있는 본인입니다. 상법 전공 가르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창궐한데 대면 수업이 너무 어렵습니다.
상법 전공이요? 상법 전공이면 뭐가 됐던 간에 더 높은 건가? 합법, 중법, 상법 뭐 이렇게 아니 제가 좀 무식해서 죄송. 아, 상업 관련. 난 또 상중하 뭐 그거 참 <laughs> 장난.
그럼 민법은 민둥법이야.
뒤지십니다 여러분들 진짜. 잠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우리 교수님이 봤을 땐 잘하고 있습니까? 지금 저는 상업 관련된 거에서 제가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 거 있으시면은. 종소세요? 그걸 내가 폭탄을 맞은 거고 조심해서 될 게 아니잖아 그건 그냥.
세무사님이 잘 알아서 해주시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크라시아 경제시장은 파탄 내신 것 같던데.
내가 왜 파탄 냈어? 그건 아니지. 잠깐만. 범법자라고? 아니 잠깐만.
사실 수 있을지는 제 분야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실 거잖아요.
그건 맞죠. 사야죠. 집에서 파충류를 키워요. 설마 이거 귀뚜라미인가요? 나 유튜브 좀 많이 보거든. 파충류 관련된 거 유튜브 제가 좀 챙겨보는 데가 있어가지고. 와, 가볍게 즐기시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야무지게 키우시는데요 아주. 어머, 이름도 다 붙여놨어. 와, 되게 이쁘게 잘 키우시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철없는 친구들을 좋아하시는군요. 그래서.
어허, 털 이거 아니야? 털? 이거 더듬인가? 임상병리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채혈, 혈액 등을. 처음 팔뚝 보자마자 혈관 없으면 쫄리는 저의 마음을 <laughs> 아십니까? 아니 근데 저 약간 이거 공감하는 게 제가 피 뽑힐 때마다 간호사님들이 당황하세요. 존나 이렇게 막 존나 두들겨 막 하면서 막 아 왜 안 보이지? <laughs> 하면서 해가지고 어떻게 바늘을 이렇게 쑤셔 넣었다 넣는데 만약에 피가 안 나오잖아? 아 이런 하면서 막 그래갖고 4번 찔려봤어. 아 근데 이거는 좀 많이 아팠어요. 뽑는 거는 또 바늘이 막 두껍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힘들었어 그때. 현 직업군인입니다. 사진은 공무원증과 작년에 레바논을 파견 가가지고 발급받은. 우와, 이야, 와, 이거 뭐야? 야, 존나 예쁘다. 이런데 가면 진짜 속이 뻥 뚫릴 것 같기는 해. 흔하다면 흔한 직업입니다. 현직 왜? 부기장이 흔하다고요? <laughs> 잠시만요. 우와, 야, 이게 비행기 앞에서 찍으면은 이런 장면이 보이는 거구나. 우와, 뭐야? 야, 뭔가 창문으로 찍은 거하고 뭔가 느낌이 다르긴 하다. 와, 구름 위야 이게? 이야, 진짜야. 아니 잠깐만, 법학고 교수에다가 부기장에다가 별의별 사람이 다 있네. 땅 조사하고 다닙니다. <laughs> 이 사람도 뭐야. 국가측량회사 LX 다니고. 와, 뭐야? 노후화된 좌표가 없는지 각 구역별로 확인 및 최선화를 하고 있는. 아, 도로 걷다 보면 동그란 X자 표시가 돼 있을 건데 이 지점에서 파란 스프레이 칠한 것을 발견하신다면 보통 LX에서 표시한 것입니다. 근데 뭐 약간 요런 거 들고 뭐 하는 사람들 봤던 것 같기는 해. 맞아 맞아. 이런 거 이런 거. 돌리님과 거리가 먼 직업인 듯 합니다. 왜냐면 영어에 관련된 직업이기 때문이죠. 영한, 한영, 프리랜서 번역, 오? 영어 번역 강의를 하는 강사. 오? Villa of Joy was home to US. 최근에 번역 관련된 책도 냈다고요? 돌리님 유튜브 영상을 영어로 번역하는 것도 진짜 패션. 근데 이게 제가 생각을 안 해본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자체적으로 영어에 거의 무지에 가까운데 만약에 이걸 해가지고 뭐 좋은 결과가 생겼다, 그래 좋다 이거야. 진짜 만약에 잘 됐다 쳐. 그러면 생방송에 이게 짬뽕이 된단 말이야. 그럼 그때부터는 파국이야. 그래서 내가 그걸 생각해봤을 때는 이거는 영어를 하지 않는 이상 불가능의 영역이다. 아, 님들은 어떻게 생각하는데요? 나는 이걸 내가 약간 시뮬레이션을 돌려봤거든. 왜냐면 이게 예전에 매력이가 슈라우드 그분한테 저기 해가지고 외국인 시청자가 엄청 많이 들어왔었어. 그 당시에 한국 시청자도 엄청 많았단 말이야. 거의 반반이었었어 그때. 그때 채팅창에서는 한국어를 쓰고 있는데 매력이가 영어로 말하고 있어.
외국인들이 대거 유입이 된다면 반대로 이 형이 영어로 말하는데 채팅창은 한국어 도배되면 존나 웃길 듯.
모델링 쉽다고 이야기하는 거 반응했다가 시청자 참여 컨텐츠가 되었네요. 모델링이 쉽다고 이야기하신 도네를 보고 반응하셔서 영상 편집 일을 한다고 했던 사람인데 참여 컨텐츠가 되었네요. 저는 영상 편집, 상업 영화 및 제작, 데이터 관리? 확실하다. 일단 책상 상태를 보니까 확실하다. 일단 그쪽 관련된 사람 맞다. JTBC 드라마? 우와! 아니 이거 전부 다 외장하드야 이거?
야외자. 이야, 아니 엄청난 능력자신데 이 사람도? 내 방송 왜 보내? <laughs> 뭐? 축구선수? 잠깐만, 뭐예요 당신? 아니 왜 축구선수까지 있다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와, 허벅지 뭐야 이거. 잠깐만. 아니 죽겠는데 맞으면? <laughs> 잠시만요, 뭐예요 당신? 야생동물을 곁들인 정유 플랜트 엔진이 뭔 소리야 이건 또. 잠깐만, 뭐야 이건 또. 잠깐만, 뭐야? 정 설비 유지 보수 관리 제작 설치 등등을 맡고 있습니다.
평균 연봉이 한돌리가 넘는다는 정유사.
그래요? 오, 244개? 수작업이라고 이걸? <laughs> 저기 잠시만요. 갑자기 얘가 왜, 잠깐만, 얘 천연기념물 맞죠? 황조롱이. 아, 아니 이 사람 뭐 호크아인데 이 정도면은? 강아지도 있네요. 아니 진짜 드루이드인데 이 정도면은? 밥그릇과 물그릇은 제가 직접 파이프를 자른 후 용접해서. 아유 뭐야 이거 또 떼꼴로 또 있어? 아니 진짜 이 사람 뭐야, 완전 저기 그건데. 고양이까지 완벽. 단체급식에서 종사하고 있다고? 아, 내 과거가 떠오르는데? 아 뭐야! 아니 선생님 언제 입사하셨어요? 예전에 저희 회사 근무하던 아는데 탈출해서 가요. 아이 뭔가 반갑네. 야, 벌써 22주년이야? 야, 어우, 보기만 해도 PTSD 온다. 닭백숙을 못 먹는 닭백숙 후계자입니다. <laughs> 아침의 시작은 닭손실로 시작합니다요? 야, 이거 쉽지 않을 텐데. 근데 맛있겠다. 어디에요? 잠깐만, 누룽지 백숙이야 심지어? 맛있겠는데? <laughs> 님은 왜 못 먹어요 근데? 문화재발 구록. 어? 잠시만, 이거 고고학자라고? 아니 잠깐만. 땅속에 잠들어 있는 문화재를 발굴하고 연구하는 직종에서 근무하고 있다고요? 어제 방송 보다 보니 경주는 아직도 문화재가 땅에 굴러다니나요? 라는 질문을 본 것 같았는데, 제 부사수가 전령퇴직할 때까지도 경주, 부여, 공주 쪽은 계속 나온다고 보이면 거기가 얼마나 쌓여있다는 거야? 야, 이거 땅을 대단한 사람이네 이 사람도. 제 직업은 아니 씨 뭐야. 저희 회사 사람들 너무 미워하시고 <laughs> 아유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저희는 만나면 안 되죠. 어떻게 보면은 안 만나는 게 이 사람들한테 도와주는 거야. 그 시청자 직업 속의 낙원의 문. 안녕하세요. 저는 아쿠아리움에서 오! 이야, 씨. 얘도 근데 대머리네. 아니 난 얘 한번 만져보고 싶긴 하다. 궁금하다. 얘 이렇게 말랑말랑 할라나?
나도 형 만져보고 싶어.
<laughs> 저는 매일 항해를 한다고? 이야, 진짜야? 제가 탔던 배들이고요. 매일마다 항해를 합니다. 시대가 좋아져서 바다 위에서 로아가 가능한.
현실 아스트레이가 저기 있노.
아니 요즘에는 바다 위에서 인터넷이 되게 잘 되나 보네 그래도. 돈 있는 백수라고요? 존나 부러운데. 잠깐만, 지금까지 그 어떤 직업보다 제일 부러운데 이거? 아 보자. 뭐야 잠깐만, 너 뭘 한 거야 도대체? 6억이잖아 6억. 총 매수를 12억 가까이 했는데 6억이 날라갔. 아니 야, 반토막이 날라갔다고? 안녕하세요. 요즘 수익이 잘 안 나서 슬프네요. 코인 한지는 오래됐어요. 초기자금 우와 엄청 잃기도 하고 벌기도 하고 진짜 멘탈 존나 좋다. 저기 영상 많이 봤는데 코인 하는 사람들이 결국엔 멘탈 싸움이라 들었거든요. 이게 돈이 날라가면 이게 멘탈이 터지는데 어떻게 이걸 버티고 했지? 존경하네요 이건 저는. 근데 형은 저보다 저 파란색 숫자가 적을 안녕하세요. 현직 개발자입니다. 2018 여름에 잠깐 오! 개발 인턴. 오. 그 당시 아직 로스트아크 출시 전이었는데 내부 테스트로 로스트아크를 썼는데 너무 싸발적으로 노잼이라 게임 망할 줄. 야, 정직원이었어 심지어? 아니 근데 이거는 너무 결과론적이야. 자, 일단 들어보자. 그 뒤에 옆에 노란 회사 가서 다음 개발하다가 지금은 파란 은행에서 재직 중입니다. 오. 야, 일단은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스마일게이트 그건가 보네요. 카카오도 일하셨고. 야, 3명을 뽑아야 되잖아요, 일단은. 그죠? 제가 기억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 누구였냐면은 그 아까 드루이드, 저 드루이드 그 사람 너무 재밌게 올려주셔가지고 이 사람이죠. 저는 약간 이분은 일단 무조건 합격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댓글 적어놓을게요. 일단은 합격. 독특한 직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좀 뭔가 좀 더 저 번역사님 생각나는데 번역사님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이 사람들 일단 합격해놓고 마지막은 투표로 할까요? 그래요? 자, 이거 트위치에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해보세요, 여러분들. 아, 고고학 드려야겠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고고학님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이제 산악회 갈게요.